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여호수아 8장 24절에서 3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8장 24절에서 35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이스라엘이 자기들을 광야로 추격하던 모든 아이 주민들을 들에서 죽이되 그들을 다 칼날에 엎드려지게 하여 진멸하기를 마치고 온 이스라엘이 아이로 돌아와서 칼날로 죽이매 그날에 엎드려진 아이 사람들은 남녀가 모두 12,000명이라. 아이 주민들을 진멸하여 바치기까지 여호수아가 단창을 잡아든 손을 거두지 아니하였고 오직 그 성읍의 가축과 노략한 것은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이 탈취하였더라. 이에 여호수아가 아이를 불살라 그것으로 영원한 무더기를 만들었더니 오늘까지 황폐하였으며 그가 또 아이 왕을 저녁 때까지 나무에 달았다가 해질 때에 명령하여 그의 시체를 나무에서 내려 그 성문 어귀에 던지고 그 위에 돌로 큰 무더기를 쌓았더니 그것이 오늘까지 있더라. 그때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에발산에 한 제단을 쌓았으니 이는 여호와의 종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한 것과 모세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새 연장으로 다듬지 아니한 새 돌로 만든 제단이라. 무리가 여호와께 번제물과 화목제물을 그 위에 드렸으며 여호수아가 거기서 모세가 기록한 율법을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그 돌에 기록하매 온 이스라엘과 그 장로들과 관리들과 재판장들과 본토인뿐 아니라 이방인까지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레위 사람 제사장들 앞에서 궤의 좌우에 서되 절반은 그리심산의 앞에 절반은 에발산 앞에 섰으니 이는 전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축복하라고 명령한 대로 함이라. 그 후에 여호수아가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것대로 축복과 저주하는 율법의 모든 말씀을 낭독하였으니 모세가 명령한 것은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온 회중과 여자들과 아이와 그들 중에 동행하는 거류민들 앞에서 낭독하지 아니한 말이 하나도 없었더라. 아멘. 네, 언약의 하나님이 이루신 승리, 언약의 하나님이 이루신 승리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드디어 이스라엘은 아이성과의 2차 전투로 완벽한 승리를 이룰 수 있었습니다. 아이성 전투는요, 단지 전쟁의 승리를 넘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회복되었다라고 하는, 회복되는 가정이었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오늘 본문은 그 승리가 어떻게 완성, 마무리되는지 소개해주고 있고요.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에발산에서 하나님의 율법을 다시 새기며 그 언약을 갱신하는 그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먼저 24절에서 29절의 내용을 보면은 아이성 역시도 그렇고 아이성 역시도 여리고성처럼 철저하게 진멸을 당하고 있습니다. 이날 죽은 아이성의 사람 숫자가 1만 2천 명이었다고 했습니다. 이들을 모두 진멸시켜야만 하는 이유는요, 가나안 족속은 우상 숭배와 사단의 세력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과의 전쟁은 일반적인 전쟁이 아니라 영적인 전쟁이에요. 이들이 패배를 당하는 것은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이 그들에게 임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러한 것들을 제거함에 있어서 한치의 틈도 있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이 일이 얼마나 진심이었던지 아이성 주민들을 진멸하고 바치기까지 여호수아가요, 그 단창을 잡아든 손을 거두지 아니하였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약에 대해서 철저하고 단호한 그 모습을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그럼 어떻습니까? 저 여러분은 이 제약에 대해서 어떠한 태도를 보여주고 있습니까? 제약에 대한 태도는요, 제가 보니까 사람의 성향과도 많이 관련되어 있더라고요. 사람의 성품이 온유하고 부드러우면 그 온유한 것은 좋은데 그런 사람이 또 제약에 대해서도요, 좀 관대하고 허용적인 경우가 많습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 내가 주변에 관계가 원만하고 성품이 부드럽다라고 평가받는 분이 있다면 나의 그런 성향이 죄의 그런 요소에 대해서도 어떠한지, 또 허용적이고 관대하진 않은지 점검을 해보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27절 말씀을 보면요, 아이성에서는 여리고성에서는 달리 가축과 노략물을 이스라엘 백성이 가질 수 있도록 조치를 합니다. 이것은 전체 노략물을 모은 다음에 각 지파와 가족에 따라서 적절하게 분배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것은 스스로 그들이 그렇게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에 따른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리고성에서 금지했던 것을 이 아이성에서는 백성들이 차지하도록 허용을 해주는 것이에요. 왜 이런 차이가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가나안 땅에서 첫 열매는요, 여리고성을 정복한 것이었습니다. 여리고성은 첫 열매였기 때문에 하나님께 모두 바쳐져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두 번째 정복된 아이성에서는요, 그렇게 해야 될 이유가 없었어요.
더욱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정복 전쟁 가운데 필요한 물품과 자원들이 많지요. 그래서 전쟁에서 승리해서 얻게 된 그 노략물을 백성들이 그 필요에 따라서 가질 수 있도록 조치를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에서 확인할 수 있는 것은 뭡니까? 노략물을 취했느냐, 취하지 않았느냐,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에 따랐는가, 따라지 않았는가가 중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뭐 일관성이 없다, 기준이 없다, 이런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하나님에 대한 전적인 신뢰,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철저한 순종, 이것이 중요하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상황에 따라서, 맥락에 따라서 우리의 모습과 행동이 달라져야 할 때가 있어요. 교회의 사역도 그렇고요. 또 우리 인간관계도 마찬가지로 보면은 상황에 따라서, 맥락에 따라서 우리의 모습이 달라질 때가 있습니다. 핵심은요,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분의 말씀을 따라가는 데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말씀을 보면은 28절에서 29절의 내용을 보니까요, 두 개의 무더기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는 그 아이성을 불태워 버려가지고 완전히 영원한 무더기가 되게 하는 것이 있었고요. 또 다른 하나는 그 아이성의 왕, 그 왕을요 죽여서 그 시체를 나무에 달아가지고 해가 저물 때까지 달아놨다가 해가 저무니까 성문 앞에서 이제 던져버렸습니다. 성문 입구에 던졌는데 고대 사회에서는 성문 입구가 어떤 역할을 했냐면 왕이나 권력자들이 그 성문 입구에 딱 앉아가지고 재판을 하는 그 자리입니다. 권력을 상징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그런 권세와 부귀를 상징하는 그 성문 앞에서 그 왕의 시체가 내동댕이 쳐졌다, 던져졌다라고 하는 것은 이 제약의 결과가 얼마나 비참한 것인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 또 그들이 거했던 그 거처, 이 모든 것이 비참하게, 처참하게 무더기가 되고 그것이 오래도록 무더기가 되게 해서 지나가는 사람들마다 그 모습을 보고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과 또 제약의 무서움을 깨닫게 하는 그런, 깨닫게 만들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이 모습은요, 어떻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물론이고 평소에 또 지나가는 사람들, 또 이방인들일 수 있겠죠. 이 아이성을 보면서 어떤 매력을 느끼고 미련을 가졌던 그런 사람들이 있다면 그 모든 것을 완전히 없애버리는 조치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이성에 대한 기억조차도, 미련이나 어떤 그리움이나 그 기억조차도 완전히 사라지도록 하는 그런 조치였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흔적조차 없애버린 것이 바로 이 무더기가 되게 했다라고 하는 표현인 것입니다.
이처럼요, 이 아이성의 진멸과 그 아이성 왕의 비참한 최후는 이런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데, 또한 우리에게 묵상할 게 뭡니까? 그것은요, 그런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아야 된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악인의 그런 권세, 부귀 영화, 형통하는 것을 부러워하지 말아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악한 세상에서는 악인들이 잘 되는 모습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스스로 부러움과 비교의식을 느낄 때가 있어요. 그러나 오늘 모습에서 보았던 것처럼 그러한 모든 부귀영화와 악인들의 형통은 안개와도 같은 것입니다. 바람에 날아가는 먼지와도 같은 것이에요. 그날에 오게 되면 그 모든 것은 사라지고 오직 수치와 괴로움만 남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아버지로 삼고 또 우리 예수님을 구주로 삼는 하나님의 백성들, 성도들이 얼마나 복받은 인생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악을 단호하게 배격하고 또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고 나를 자녀 삼아 주신 그 하나님을 찬양하며 감사하며 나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길 소망합니다. 그런데 이 아이성을 정복하고 나서요, 여호수아가 갑자기 모든 백성들을 위쪽에 위치한 에발산 평지로 데리고 갑니다. 에발산이 보이는 앞에 그 평지로 데리고 와요. 이 에발산은요, 아이성에서 거의 48km 이상의 거리 북쪽에 위치해 있거든요. 근데 그 많은 인원이 제법 먼 거리를 이동시키는 겁니다. 지금은 전쟁 중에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군사태세를 갖추면서 그 많은 인원이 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쉽지 않은 시간이에요. 그래서 그 백성들을 평지에 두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의 전쟁을 치르는 것보다도 더 중요한 뭔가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거든요. 그 중요한 뭔가가 뭡니까? 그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한번 정립하고 하나님의 그 약속을 마음속에 새기며 갱신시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 같은 조치는요, 여호수아가 감동받아서 한 것이 아니라 모세의 명령에 따른 것이었습니다. 모세가 백성들에게 명령하기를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은 에발산 위에 제단을 쌓으라고 명령했거든요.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그 모세의 명령을 마음에 새긴 상태에 있었어요. 전쟁이 한창 진행이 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여호수아가 그 명령을 순종하는 그 신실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호수아는 지금 이곳에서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그것은 순종하면 복을 받고 불순종하면 저주받는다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말씀, 그 모세의 율법을 다시금 백성들에게 분명히 일깨워주는 그런 시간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수아 백성들은요, 지난 두 차례 전쟁을 통해서 여리고성에서의 승리와 또 아이성에서의 패배의 경험을 통해서 순종하면 축복이 임하고 불순종하면 저주받는다라고 하는 이 분명한 사실을 철저하게 깨닫게 되었어요. 이 평지는요, 이 그리심산과 에발산 사이에 있습니다. 백성을 둘로 나눠요. 절반은 그리심산 앞에 서게 하고 절반은 에발산 앞에 서게 합니다. 그 중앙에는 법궤가 있고 제사장들이 서 있습니다. 장로들이 서 있습니다. 그리고 모세에게 주셨던 그 율법의 말씀을 외칩니다. 신명기 27장에 보면 어떻게 했냐면, 먼저 불순종하면 저주받는다라고 하는 말씀을 큰 소리로 낭독하면 백성들이 듣고 아멘 아멘 하고 화답을 하는 것입니다. 이어서 순종하면 축복을 한다는, 축복한다라는 그 말씀들을 또 낭독을 해요. 그러면 그리심산을 향해서 선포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모습이 이제 신명기 27장에 기록되어 있는데 이 똑같은 모습을 다시 한번 재현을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 쉽습니까? 어려운 일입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가 100번 그 계명과 율법과 말씀에 100번 순종해도요, 한 번 불순종하면 그것은 그 자체로 불순종이 돼서 죄를 범하게 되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렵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그 수많은 말씀들을 다 지킬 수가 있나요? 없어요. 너무 어렵고 두려운 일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비밀이 하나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죄를 지었어도 죄사함을 받을 수 있는 그 제단, 그 사죄의 제단을, 희생 제단을 하나님께서 에발산 앞에 만들어 두라고 하셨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이것이 우리가 은혜로운 부분이에요. 여기서 주목할 것은 뭐냐면 그 제단이 쌓여진 장소가 에발산이었다라고 하는 건데, 이 에발산은 저주의 율법이 선포된 장소입니다. 저주의 율법이 선포된 곳에 제단이 쌓여지고 그 위에서 번제와 화목제가 드려졌습니다. 결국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에발산 위에 드려진 이 제단은요, 갈보리산에서 죽임당하신 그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저주를 받아서 죽어 마땅한데 예수님께서 대신 그 저주를 받으신 것이, 그래서 번제물로, 희생제물로 드려졌다고 하는 것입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임당하셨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저주가 선포된 이 에발산에 세워진 그 제단과 그 위에서 드려지는 이 제사는요, 장차 예수님께서 행하실 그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 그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이루어질 구속사적 사건을 이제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무나도 은혜로운 장면인 것입니다, 여러분. 여호수아는요, 에발산에서 제단을 쌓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 제단을 쌓게 했던 그 돌은요, 어떤 돌입니까? 잘 다듬어진 돌이 아닙니다. 자연석 돌이에요. 그리고 한 번도 사용되지 않은 그 돌을 이용해서 제단을 쌓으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여호수아의 스스로 판단이 아니라 그 율법의 명령에 따른 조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다듬어지지 않은 자연석 돌을 만들어서 제단을 쌓으라고 하신 이유가 있는데요. 그것은 가나안 땅에 우상에게 드려지는 그 제단이 너무 반듯한 사람의 기술과 어떤 손이 들어간 그 돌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잘 다듬어진 돌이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그 손길, 가나안의 그 제단과 구별되게 하는 그런 제약과도 그 제약의 모양과도 제약의 모양도 모양이라도 본받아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우상을 숭배할 때 드려진 그 제단과 다른 모습으로 하나님께 드려지는 제단이 드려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 제단 위에, 그 제단으로 만들어진 돌 위에 말씀이 기록되게 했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가 그 말씀을요, 낭독으로 했어요. 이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그 말씀이 그 가나안 땅에 그 지역에 선포됐다라고 하는 것인데, 그것은 하나님의 통치가 이 땅 가운데 임하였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 사실을 공식적으로 선포하는 사건이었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서는 다시 한번 하나님의 관계를 정립하고 다시 한번 하나님의 뜻을 쫓아 순종하겠다라고 하는 결심, 다짐하는 은혜의 시간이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제 앞으로 본격적으로 정복전쟁이 진행이 되는데요. 이것이 그 무엇보다 중요했고 우선이 되어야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서 가장 우선되어야 될 최고의 모습이 무엇입니까? 최고의 가치가 뭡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관계를 바르게 항상 정립하는 것입니다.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헌신의 번제와 친교의 화목제를 드리는 일, 이것이 중요해요. 말씀이 낭독되면서 그 말씀을 듣고 인도함 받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특별히 또 이 제단에서 화목제물과 번제가 드려지는 이 예물은요, 제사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고 시내산 앞에서 제단을 쌓아 드릴 때 드렸던 그 번제와 화목제물과 똑같습니다. 이 에발산에서 드려지는 이 제사는 옛날 시내산에서 드렸던 그 제사를 다시 한번 생각나게 하고 그 말씀을 새롭게 새기는 의미가 있었던 그런 모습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낭독하고 듣는 일에요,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참여했습니다. 지고아를 막론하고 빈부귀천을 막론하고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고 전부 참여했습니다. 출애굽 당시에 함께했던 이방 민족들, 거류민들, 이방인들조차도 이걸 빠질 수가 없었어요. 또한 율법책에 기록된 그 모든 말씀이 하나도 빠짐없이 그대로 낭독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은요, 모든 사람에게 들려져야 되고요. 하나님의 말씀은요, 하나도 남김없이 그대로 우리의 귀에 들려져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축복과 저주를 가늠짓는, 결정짓는 생명과 구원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백성들은 언약궤를 중심으로 두고 좌우편에 서서 이 말씀만, 중앙에 있는 말씀만 바라보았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의 삶도 이와 같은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항상 말씀을 중심으로 하는 삶, 말씀만 바라보고 그 말씀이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는, 인도함 받는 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붙잡고 기도하기로 원하는 기도제목 세 가지는요. 첫 번째는 제약에 대해서 단호하게 반응하며 하나님 앞에 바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두 번째는 나의 제약을 해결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찬양하며 감사하게 하여 주옵소서. 세 번째는 오늘도 하나님과의 관계를 최우선으로 삼으며 말씀 따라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 기도 제목 가지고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